절밖에 안 되는데 우리 골로새 3장 15절, 16, 17절 같이 찾아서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제 신약성경 327페이지 골로새 3장 15절, 16, 17절 우리 세 절이니까 같이 처음부터 같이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다 찾으셨어요? 시작.
그리스도의 평강이 너희 마음을 주장하게 하라. 너희는 평강을 위하여 한 몸으로 부르심을 받았나니 너희는 또한 감사하는 자가 되라. 그리스도의 말씀이 너희 속에 풍성히 거하여 모든 지혜로 피차 가르치며 권면하고 시와 찬송과 신령한 노래를 부르며 감사하는 마음으로 하나님을 찬양하고 또 무엇을 하든지 말에나 일에나 다 주 예수의 이름으로 하고 그를 힘입어 하나님 아버지께 감사하라.
아멘. 하나님의 말씀이었습니다. 잠깐 기도하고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귀한 날 하나님께서 1년 동안 저희 삶 가운데 베풀어 주신 은혜와 추수의 기쁨을 허락하신 그 은혜를 감사해서 감사제를 드릴 수 있도록 은혜 주심을 감사합니다. 아버지, 드려지는 모든 예배 순서 하나하나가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는 감사의 제사가 될 수 있도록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늘 우리의 삶이 오늘뿐만 아니라 우리 일상생활 속에서 하나님 앞에 감사하며 살아가는 저희 신앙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붙잡아 주시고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아버지 하나님 말씀이 선포될 때 그 말씀 속에 주시는 하나님의 세미한 음성 듣게 되길 원합니다. 우리의 마음을 열어주시고 깨닫게 해주시고 깨닫는 대로 순종하는 우리의 착하고 좋은 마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부족한 종을 세워주셔서 말씀의 도구로만 사용해 주시고 이 시대에 우리에게 주어진 말씀을 잘 대관할 수 있도록 성령께서 제 마음과 생각과 입술을 주장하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매년 추수감사절이면 우리가 한 해 동안 하나님께서 우리 각자의 삶 가운데 베풀어 주신 그 은혜, 또 우리 가정에 주신 은혜를 감사하며 영광 올려드리는 감사절입니다. 사실 우리 인생길에서 어느 한순간도 하나님의 은혜가 없이 살 수 없는, 하나님의 은혜가 없이는 살 수 없는 존재들이 바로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의 인생입니다.
아마 여러분들이 지금까지 금년 한 해뿐만 아니라 여러분의 인생을 돌아보면서 세세해 하나님이 내게 주신 그 은혜를 세어본다 한다면 말로 다 표현할 수 없을 만큼 하나님은 우리를 눈동자같이 지키시고 보호하시고 섭리하시고 인도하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뿐만 아니라 금년 한 해도 변함없이 우리에게 결실의 기쁨을 허락하시고 추수의 기쁨을 허락해 주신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를 감사합니다. 우리 앞에 보면 이게 다 금년도에 다 나온 거 아닙니까? 작년에 나온 것이 아니라 금년 하나님 주신 은혜예요. 자, 이렇게 추수감사절이니까 당연히 이 모든 것들을 허락해 주신 하나님을 기억하고 그분께 감사와 영광을 올려드리는 것은 당연한 일인 것입니다. 자, 이렇게 하나님께 감사하는 일은 우리가 1년에 한 번 맞이하는 감사절에만 드리는 것은 국한되는 것은 결코 아닙니다. 감사는 하나님을 믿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당연히 해야 할 마음입니다. 여러분이 정말 인생길에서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고 내가 하나님 믿는 그리스도를 따라가는 예수님의 제자로 살아간다고 한다면 우리 삶에 늘 감사가 충만해야 됩니다. 하나님이 어쩌다가 하나님이 내게 베풀으신 그 은혜를 기억하고 어쩌다가 한 번, 한두 번 감사하는 것이 신앙이 아닙니다. 자, 오늘 감사절을 맞이해서 사도 바울이 골로새 교인들에게 주시는 그 말씀을 통해서 일상의 감사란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려고 합니다. 자, 사도 바울은 모든 믿는 자에게 분명한 하나님의 뜻을 말하고 있습니다. 아마 여러분들이 잘 아는 데살로니가전서 5장 16, 17, 18절은 다 알잖아요. 뭐요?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세 번째가 뭐예요? 18절?
범사에 감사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의
자, 이렇게 사도 바울은 사랑하는 성도들에게 하나님의 뜻이 어디 있느냐? 하나님의 뜻은 다른 것이 아니라 너희들이 항상 하나님 앞에 범사에 감사하라는 겁니다. 범사에 감사라는 말은 어떤 때는 감사하고 어떤 때는 불평하고 원망을 터뜨리고 하는 그런 것이 아니라 범사는 무슨 말입니까? 항상 내가 감사할 수 있는 조건이 있든지 없든지, 내가 지금 삶에 어려움이 있고 건강에 질병이 생기고 우리 집안에 무슨 일이 생기고 자녀들에게 무슨 일이 생기고 어려움이 생긴다 할지라도 그런 상황에 상관없이 여전히 뭐 하라는 거예요? 감사하는 것이 범사에 감사하는 겁니다. 오늘 우리가 찬양하면서 그냥 찬양한 게 아니잖아요. 기쁠 때 좋을 때만 감사한 것이 아니라 어렵고 힘들 때도 감사했다는 거죠. 자, 이것이 우리가 오늘 배워야 할 삶의 모습입니다.
그러니까 오늘 분명히 사도 바울은 오늘 우리에게 말씀해 주는 건 다른 것이 아니라 범사에 우리는 하나님 앞에 감사하는 삶이 되어야 된다는 겁니다. 여러분의 하루하루 일상생활 살아갈 때마다 오늘이든 내일이든 지난주든 금주든 다음 주든 오는 새해든 간에 항상 뭐가 돼요? 감사가 있어야 된다는 거죠. 여러분의 삶의 모습 하나하나가 감사의 연속이 되어야 된다는 겁니다. 그것을 바울은 우리에게 다시 한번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고 한다면 오늘 본문 말씀 속에서 바울이 범사에 감사라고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한테 말씀한 그 이유를 구체적으로 우리가 여기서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일상의 감사가 있어야 하는 그 이유를 세 가지를 우리가 오늘 말씀 속에서 찾아보려고 합니다. 자, 첫째는 그리스도의 평강을 소유한 자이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 앞에 감사해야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정말 여러분 마음속에 평강이 있습니까? 예? 뭐 있는 거예요, 없는 거예요? 아, 있으면 분명히 있다. 없으면 노맨 하셔야지. 아멘. 주님의 평강이 여러분 안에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상의 감사가 되는 거예요. 내 마음속에 평강이 없으면 뭐가 나와요? 짜증이 나고 불평이 나고 원망이 나고 화가 나잖아요. 그리고 어디다 이 손가락을 어디다 향해요? 나가 아니라 저 사람, 저 인간, 또 누구야? 예? 저 사람, 꼴 보기 싫은 저 사람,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이 사도 바울이 왜 우리 삶의 일상생활 속에 항상 감사해야 되느냐? 아주 중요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스도의 평강이 너희 안에 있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께서 이제 로마 병정에 붙잡히시고 그리고는 끌려가십니다. 재판을 받으십니다. 그리고는 결국 그 당시 가장 처참한 형틀인 십자가 형틀에 예수님 못 박히십니다. 자, 예수님이 십자가에 박혀 죽으신 그 이후에 그를 따르던 사랑하는 제자들은 어떻게 했습니까? 다 두려워서 도망갔어요. 그리고 제자들이 사람들을 두려워해서 집안에 꼭꼭 들어가 숨어서 문을 잠그고 있었습니다. 여러분들이 요한복음에 나오는 그 이야기를 아십니까? 그렇게 두려워서 문을 잠그고 숨어있던 제자들 가운데 누가 찾아오셨어요? 예수님이 갑자기 그들에게 찾아오셨다는 겁니다. 예수님이 찾아오셔서 제일 먼저 그들에게 주신 말씀이 뭐였습니까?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부활하셔서 그들의 앞에 나타난 그 제자들은 부활하신 주님이 찢기신 손과 찔린 옆구리를 보고 기뻐하며 예수님을 맞이했습니다. 환호했습니다. 이젠 주님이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심으로 끝난 줄 알았는데 그것이 아니라 주님이 살아나셨습니다. 분명히 주님은 죽음에서 부활하셨습니다. 그 부활을 목격한 제자들은 너무너무 기뻐했습니다. 그런데 주님이 그들에게 뭘 얘기합니까? 한 번 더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라고 주님은 말씀하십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평강이라는 건 뭡니까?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심으로 말미암아 무슨 일이 일어났습니까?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못 박혀 죽으신 것으로 끝난 것이 아닙니다. 그 예수 그리스도는 죽음의 권세, 사망의 권세, 마귀의 권세를 깨뜨리시고 부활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구세주가 되셨다는 사실입니다. 우리 인생의 주님이 되셨습니다. 그 주님이 우리에게 무엇을 약속하십니까? 나를 믿는 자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믿는 자에게는 뭐라 그랬어요? 아들을 믿는 자는 영생이 있고 하나님의 아들을 믿지 않는 자는 영생이 없다고 그랬잖아요. 그렇죠? 하나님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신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시니라. 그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그분을 믿고 그분을 따라가는 사람에게 뭐가 주십니까? 죄사함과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엄청난 특권이 주어집니다. 그리고 그 삶 속에 뭘 주세요? 예수님이 주시는 평안을 주신다는 겁니다. 내가 너에게 주는 평안을 주님이 예수를 믿고 따르는 사람에게 주신다는 겁니다. 여러분, 정말 여러분 안에 예수를 믿는 그 기쁨 때문에 기쁨을 갖고 계십니까? 정말 여러분 안에 그리스도가 주시는 평강이 여러분 마음속에 있습니까? 평강이 있기에 우리는 하나님 앞에 어떤 삶 속에라도 감사할 수 있는 은혜가 있다는 사실입니다. 자, 예수님이 분명하게 요한복음 16장에 보면 이런 말씀하시죠. <clears throat> 자, 우리 골로 3장 15절 먼저 한번 읽고요. 그리스도의 시작. 그리스도의 평강이 너희 마음을 주장하라. 너희는 평강이 한 몸으로 부르심을 받았나니 너희는 또한 감사하는 자라.
자, 사도 바울이 분명하게 우리에게 몽고한 것은 뭐냐면 그리스도의 평강이 너희 마음을 주장하게 하라는 겁니다. 왜냐하면 그리스도의 평강이 우리 안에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분명히 예수님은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자, 그들이 제자들이 다 두려워 떨고 그 있는 자에게 그 무서워 떨고 숨어 꼭꼭 숨어 있는 그들에게 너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하시면서 예수님은 뭘 하셨습니까? 계속해서 예수님은 그 말씀 속에서 이런 말씀을 주십니다. 자, 우리 요한복음 16장 32절 한번 같이 읽어 시작. 이것을 너에게 이르는 것은 너희로 내 안에서 평안을 누리게 하려 함이라. 세상에서는 너희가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겼노라. 너희로 내 안에서 평안을 누리게 하기 위해 여러분, 주님이 주신 평안이 여러분 마음속에 있습니까? 주님이 주신 평강이 여러분 마음속에 있습니까? 없어요?
있습니다. 아멘.
없다고 생각하면 여러분 신앙을 다시 한번 살펴보셔야 됩니다. 예수를 믿는다고 하면 분명히 나에게는 죄사함의 은총이 있고 내가 하나님의 자녀로 이제 영생 가운데 가는 엄청난 소망이 우리에게 주어졌습니다. 그리고 그 주님이 지금 나와 함께 하셔서 나에게 평안을 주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찬송가 370장 알죠? 주 안에 있는 나에게 뭐 있으라? 딴 근심이 있으라. 우리가 주님 안에 거한다고 한다면 근심, 걱정, 염려 있다 할지라도 그거 다 누가 맡아주세요? 주님이 맡아주신다는 거예요. 신앙생활은 내가 내 힘으로 뭔가 해결하려고 애를 쓰는 것이 아니라 신앙생활은 뭐예요? 내 안에 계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의지하고 그분께 도우심을 청하는 거예요. 우리가 주님 안에 거한다고 한다면 모든 내 신앙의 걱정거리, 내 삶의 걱정거리, 염려, 모든 인생의 짐들을 주님의 십자가 앞에 내려놓으면 누가 맡으세요? 주님이 맡으신다는 거예요. 그리고 주님 뭘 주시죠 우리에게? 주님이 주시는 평강을 우리에게 주신다는 겁니다. 주님이 주시는 평강이 있기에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어떤 삶이 있다 할지라도 우리의 삶은 감사할 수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의 삶 속에 있는 이 평강을 날마다 누리시면서 하나님 앞에 감사하며 나가는 귀한 믿음의 성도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우리는 사실 평강을 위해서 부름받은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의 지체들입니다. 바울이 분명히 그러잖아요. 오늘 골로새서 3장 15절에서 자, 너희를 부르셨다는 거예요. 어디로 부르셔요? 평강을 위해서. 너희 안에서 위해서. 왜냐하면 평강을 위해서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의 지체로 여러분을 불러주셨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렇게 믿습니까? 우리가 교회예요. 이 교회의 주인은 누구예요? 예수님이에요. 그 머리는 주님이십니다. 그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의 지체가로 우리를 불러주셨고 평강이 그 삶 가운데 역사하도록 주님이 우리를 불러주셨다는 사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의 평강이 내 안에 있다. 주님이 주신 평안이 내 안에 있기 때문에 우리는 어떤 삶의 환경 속에서도 우리는 주저하지 않고 뭐 할 수 있습니까? 감사할 수 있다는 거예요. 일상의 감사는 어디서 출발해요? 주님이 내게 주신 평강, 주님이 내게 주신 평안, 그것이 통해서 우리는 우리 일상의 삶의 어떤 환경 속에도 감사하는 놀라운 은혜가 있는 우리 모든 성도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 중요한 것은 그리스도의 말씀이 우리 안에 거하기 때문에 우리는 감사하는 자가 될 수 있다는 거죠. 일상의 생활 속에서. 자, 오늘 바울이 골로새서 16장 한번 같이 읽어보죠. 시작. 그리스도의 말씀이 너희 속에 풍성히 거하여 모든 지혜로 피차 가르치며 권면하고 시와 찬송과 신령한 노래를 부르며 감사하는 마음으로 하나님을 찬양하고. 오늘 우리가 예배 시작하면서 찬양을 드리잖아요. 매주일마다 찬양이 저절로 되는 겁니까? 내 마음에 뭐가 흘러나와요? 감사가 흘러나오고 기쁨이 흘러나오니까 찬양이 나오는 거 아니에요. 그게 어디서 출발합니까? 내가 평소에 주님의 말씀을 내 심령 속에 가득 채울 때, 그리스도의 말씀이 풍성히 내 삶 가운데 거할 때 그 말씀이 내 심령을 만지신다는 거예요. 역사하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나로 하여금 뭘 하게 해요? 찬양하게 한다. 시를 부르고 노래를 부르게 하고 그리고 찬양을 올려드리게 하고 그리고 영광을 하나님께 올려드리게 해서 감사한 마음으로 하나님을 찬양한다고 바울은 얘기합니다. 우리가 일상의 감사라는 것은 다른 것이 아니라 여러분의 평소의 삶 속에 하나님의 말씀을 내 삶 속에 채우냐 하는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오늘 지난 한 주 동안에 얼마나 가까이 하셨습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 우리 심령에 감사하는 마음을 준다는 겁니다. 말씀을 가까이 하면 할수록 말씀을 읽고 그 말씀을 듣고 말씀을 공부하고 말씀을 묵상할 뿐만 아니라 공부하면서 그 암송하고 그 암송하고 읽고 묵상한 그 말씀이 내 마음과 생각과 내 삶을 지배할 때 내 안에 뭐가 우러나와요? 감사하는 마음으로 하나님을 찬양하는 찬송이 이루어진다는 사실입니다.
일상의 감사는 어디서 출발해요? 내가 평소에 매일 삶 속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고 그 말씀 안에 거할 때에 그 말씀이 내 심령을 만지시고 역사하심을 말미암아 자연스럽게 나로 하여금 하나님 앞에 감사하는 그 마음을 가지고 시를 부르고 노래를 부르고 찬양을 올려드리는 놀라운 은혜가 있게 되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러니까 감사가 없어요? 뭐가 없는 거예요? 하나님 말씀이 없는 거예요. 기쁨이 없어요? 하나님 말씀이 없는 거예요. 왜 짜증이 나고 왜 신경질이 나고 화가 납니까? 그 마음속에 말씀을 채우는 것이 아니라 자기 성질을 키우니까. 그러니까 그렇게 되는 거죠. 오늘 분명히 주님은 바울을 통해서 우리에게 무슨 얘기를 합니까? 우리 일상의 감사라는 것은 내가 평소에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고 가까이 할수록 감사의 삶은 저절로 이루어진다는 겁니다. 이런 은혜가 우리 모든 성도님 가운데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세 번째 또 한 가지는 매일 일상이 주님을 위해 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오늘 본문 말씀 한번 17절 한번 같이 읽어보죠. 시작. 또 무엇을 하든지 말에나 일에나 다 주 예수의 이름으로 하고 그를 힘입어 하나님 아버지께 감사하라. 자, 여기 이 말에 보면 무엇을 하든지 말에나 일에나 그랬죠. 그 말이라는 것이 뭐죠? 내 입에서 나오는 말 아니에요. 그렇죠? 어디서 많이 나와요? 내 입에서 나오죠. 그건 어디서 나오는 거예요? 내 생각과 내 마음에서 나오는 거예요. 생각 없이 나오는 툭 튀어나온 말이 있습니까? 별로 없을 거예요. 어쩌다 있을지 있는지 모르지만 일반적으로 내 마음에 있는 생각, 내가 갖고 있던 고민이 그 은연 중에 그 말 속에 나타나게 됩니다. 자, 말할 때 어떻게 하라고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하라는 거예요. 무슨 말입니까? 말할 때 예수님이 말하는 것처럼 하라는 거예요. 여러분 그렇게 할 수 있어요? 잘 안 되죠? 그런데 여러분 정말 내가 말 한마디 한마디도 예수님이 하는 것처럼 한다고 한다면 거기에 뭐가 있다는 거예요? 감사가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일해라. 일할 때 어떻게 일합니까? 아, 내가 이 일을 해야 돈 받잖아요. 시간제든지 봉급제든지 일을 해야 내가 대가를 지불해야 그 품삯을 받잖아요. 그렇죠? 그럼 여러분 일할 때 어떻게 일합니까?
아, 난 봉급쟁이니까, 난 이 회사의 일꾼이니까, 난 이 사람 여기에 고용된 사람이니까, 그래서 일을 하는 거 당연한 거죠. 그런데 우리는 그런 일을 할 때마다 어떤 마음으로 일해야 됩니까? 주님을 섬기듯 해야 된다는 거예요. 주님을 섬기듯 내가 설거지를 하고, 주님을 섬기듯 성도들을 음식을 준비하고, 주님을 섬기듯 성도를 보살피고, 이렇게 하라는 거예요. 이렇게 할 때에 무슨 일이 일어납니까? 내 마음속에 하나님이 내게 주신 은혜가 드러난다는 겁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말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을 할 때마다, 또 그 주님을 섬기듯이 일을 하고 말할 때마다 우리는 주님께서 나를 위해 흘리신 엄청난 십자가의 구속의 사랑과 그 희생의 사랑을 우리는 다시 한번 확인하게 된다는 겁니다. 주님이 나를 위해 존경하신 그 엄청난 구속의 사랑, 희생의 사랑, 그 사랑을 우리가 주님을 섬기듯이 저 사람을 섬기고, 주님을 섬기듯이 이 교회를 섬기고, 주님을 섬기듯이 내 이웃을, 주님을 섬기듯이 내 직장 동료를 섬긴다고 한다면 그 속에 주님의 사랑이 느껴진다는 거예요. 그럼 뭐한테 감사해요? 그 은혜를 주신 하나님께 감사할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여러분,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신 분은 누구십니까? 하나님이십니다. 그 하나님은 여전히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 하나님 행동 하나하나 보면 하나 마음에 안 들죠. 하나님 앞에 다 죄인들 아닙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우리를 사랑하시잖아요. 사랑하시기 때문에 우리를 건지시기 위해 누굴 보내세요? 그리스도를 보내시잖아요. 그 주님을 보내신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왜냐하면 하나님 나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가 성도를 섬기고 이웃을 섬기고 남 모르는 사람을 섬기고 섬겨지는 사람을 섬길 때마다 우리는 주님의 이름으로 주님을 섬겨한다고 한다면 그 속에 주님이 내게 준 십자가의 사랑이 하나님의 은혜가 넘쳐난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말하지 않아도 뭐하는 삶을 살게 돼요? 감사가 이루어진다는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clears throat> 오늘 우리는 다시 한번 하나님 앞에서 이 우리가 말에나 일에나 다 주 예수님을 하고 무슨 일인지 예수님이 하듯 하는 그런 해야 됩니다. 예수님을 섬기듯, 그리고 우리 일상이 예수를 섬기면 저절로 감사가 넘쳐난다는 사실입니다. 이런 은혜가 우리 삶 가운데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그래서 우리가 한 번 더 평강을 소유한 자이기 때문에 우리는 그리스도의 평강이 우리 안에 있습니다. 그리고 그리스도의 말씀이 우리 안에 거하기 때문에, 그리고 우리는 일상 속에서 그리스도를 섬기기 때문에 우리는 내 삶이 어떻든지 간에, 내 주어진 환경이 어떻든지 간에 우리 일상생활 속에서 하나님 앞에 감사로 올려드리는 아름다운 믿음의 성도들이 될 줄 믿습니다. 이런 은혜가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추수감사절날 자리리 금년 한 해뿐만 아니라 우리 일생 동안에 주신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와 그 섭리와 그 사랑을 기억하고 감사하는 저희들의 삶의 모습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그 평강과 주님이 우리에게 주신 놀라운 그 십자가의 사랑으로 말미암아 우리 어느 한순간도 놓치지 않고 우리가 말하나 일하나 주님을 섬기듯 주님의 이름으로 감당함으로 말미암아 우리 심령에 감사가 넘치는 저희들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평소에 말씀을 가까이 함으로 말미암아 그 말씀이 우리 심령에 충만해짐으로 저절로 우리 삶에 감사가 흘러나오는 아름다운 믿음의 삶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일상의 삶이 감사가 될 줄 믿사옵고 감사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
우리 다 같이 일어나서 마지막 찬양 591장 하나님 드리시고 축도를 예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